안녕하세요. 경제의 모든 것을 올바르게 올경티비입니다. 오늘 일곱번째 방송이고요. 오늘은 주식 투자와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최근 부동산과 주식 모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죠. 어느 쪽이든 익숙한 것만 하고 계시거나 아직 둘 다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주식과 부동산에 대한 차이점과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세 번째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돈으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중에서 주식은 부가가치를 올리는 사업에 속하고요. 부동산은 한정된 자원을 사두는 것에 속합니다. 물론 단순히 수익률이나 앞으로의 전망 차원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할 수는 있겠지만 둘은 애초에 차원이 다른 차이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주식이 낫다, 부동산이 낫다를 먼저 논하기 전에 본질적인 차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식이 오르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가격이 변동하는 원리는 시장에서 사고 파는 가격에 의해서 결정되지만 그 거래의 기준은 바로 기업의 가치입니다. 즉 기업이 수익을 내고 성장을 하면 언젠가는 그 가치를 시장에서 인정받아 주식의 가격도 오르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기업은 실제로 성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사면 그 기업이 자가 발전을 해서 여러분의 주식 가치를 실질적으로 올려준다는 것이죠. 물론 그 기업이 성장하지 못하면 주가도 오르기 힘듭니다. 부동산은 어떨까요? 대표적인 부동산으로 아파트를 떠올리실 텐데요. 아파트 값이 오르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아파트 가격도 시장에서 사고 파는 거래의 결과로 정해집니다. 정부에서 아무리 규제를 하더라도 아파트를 계속 사는 쪽으로 시장이 흘러간다면 아파트 가격은 오르는 것이죠. 이런 아파트 가격 상승의 근거는 바로 한정된 자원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계속 웃돈을 얹어서 사는 거죠. 여기서 주식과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기업은 자가 발전을 해서 실제로 그 가치가 성장하는 반면 부동산은 자가 발전을 하지 못합니다. 즉 성장하는 자산은 아니라는 거죠. 아무리 부동산 전망을 좋게 보시는 분들도 부동산이 스스로 성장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으실 겁니다. 특히나 건물의 실질 가치는 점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감가상각이라고 하죠. 하지만 최근에 집값이 너무나 오르다 보니까 집이 낡고 있다는 사실을 미처 생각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수요가 워낙 많아서 중고차를 비싸게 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구나 아파트는 바닥도 천정도 벽도 온전히 제거신 것이 없습니다. 사실 그리 좋은 주거시설이라고 할 수 없죠. 하지만 해당 지역이 성장하면서 사람들이 몰리고 살 집이 부족하거나 앞으로 그 가치가 올라갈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으면 아파트 값은 오르겠죠. 즉 부동산은 스스로 가격이 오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경제성장의 영향을 받아 시장의 수요 공급의 원칙에 따라 가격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기업과 달리 아무리 값이 떨어져도 그 부동산이라는 실물이 남아있죠. 그런 이유로 비교적 안전한 자산이라고 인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주식을 나무에 비유했었는데요. 주식이 새로 가지도 돋고 열매도 열리는 나무라고 한다면 부동산은 그 나무를 둘러싼 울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울타리는 살아있진 않죠. 그래서 스스로 크지는 못합니다. 다만 울타리 안에 나무들이 크면서 그 가치가 성장하게 되면 그 울타리의 가치도 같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결코 나무가 성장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울타리 가격만 계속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아직 내 집 마련을 못하신 분들 중에서 나중에는 정말 집값이 범접하지 못할 수준으로 올라가면 어떡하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집값은 결코 스스로 오르지 못하니 꼭 집을 사야 되겠다는 압박감에서 조금 벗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접하시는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얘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무리 집값이 계속 오른다 하더라도 그 본질적인 차이는 변함이 없습니다. 변하는 건 시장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항상 이성적으로만 흘러가진 않습니다. 지금은 집값은 당연히 오르는 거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아니 아파트를 왜 사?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집값이 계속 오른다는 믿음으로 무리하게 집을 사셔도 안 되고 집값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겠다는 생각도 맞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이 집을 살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거죠. 자신의 수입이나 자산이 충분하다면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이 좋겠지만 너무나 무리를 해가면서까지 집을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중간중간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경제가 성장하는 동안 부동산의 가치도 상승할 것입니다. 그러나 부동산 투자도 주식 투자와 마찬가지로 팔아야 돈이 됩니다. 그 어떤 투자도 팔지 않는 한 수익을 실현할 수 없죠. 아파트 투자도 그 아파트를 팔아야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막연히 집값이 오르면 나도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집을 팔아서 수익을 실현하는 것까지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실제로 아파트 투자로 돈을 버시는 분들은 집이 여러 채 있으신 분들인 거죠. 그리고 나는 집으로 돈 벌 마음이 없어. 그런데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조금 불안한 마음으로 사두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굳이 급하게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집을 파실 생각이 없으시다면 집값이 오르더라도 수익을 실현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아서 생활에 지장을 준다거나 대부분의 자산이 집에 묶여 있어서 또다시 대출로 생활을 해야 된다면 사실 임대로 사는 것이 주거 비용을 더 낮추는 방법일 것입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하고 전망이 좋은 이상 부동산의 가치는 계속 상승하겠지만 분명 조정기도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일본처럼 급락하는 상황은 너무나 충격이 크기 때문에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럼 과연 적정한 주택가격은 도대체 얼마일까요? PIR이라는 지수가 있습니다. 연소득 대비 주택가격의 비율을 뜻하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소득의 몇 년치를 모아야 집 한 채를 살 수 있느냐는 겁니다. 2020년 서울의 PIR은 15를 훌쩍 넘었습니다. 서울의 평균 소득을 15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평균적인 집 한 채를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참고로 유엔이 제시한 적정 PIR은 5 이하입니다. 서울의 PIR이 3배나 높죠.
물론 이건 주식의 이론 가격과 마찬가지로 기준점에 불과합니다. PIR에 상관없이 집값은 계속 오를 수 있죠. 하지만 집값에 대한 어떤 기준은 알고 계셔야 하기 때문에 소득의 5년치 정도가 적정한 주택 가격이라는 것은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2002년도에 법무사 사무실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외환위기 이후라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던 시기였습니다. 저는 하루에 30건이 넘는 부동산 경매 서류를 작성했었고요. 그때 부채를 견디지 못하고 부동산을 팔아야 했던 사람들과 그 부동산을 사들였던 사람들의 차이를 몸소 지켜봤습니다. 어떤 시장이든 조정기를 겪게 되는데 그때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바로 무리하게 대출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때문에 어떤 투자라도 무리한 대출을 받으셔서는 안 됩니다. 전세보증금도 결국 집의 점유권을 세입자에게 넘기고 돈을 빌린 것이죠. 때문에 세입자에게까지 그 피해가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아파트를 대출 없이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대출을 활용하죠. 다만 주택대출을 특별히 모기지론이라고 하는 것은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천천히 나누어서 갚으라는 의미입니다. 즉 단기간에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레버리지로서 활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거주 목적으로 집을 사서 계속 살면서 꾸준히 갚아 나가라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그 대출을 자신이 다 갚는다는 전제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대출을 무리하게 받으셨다가 집값이 예상처럼 상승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자의 부담을 버티기 힘드시게 되시면 대부분의 자산이 집에 들어가 있는 만큼 그 충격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집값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대출을 받으시더라도 적정하게 받으셔야 한다는 거죠. 대출을 이용한 레버리지로 큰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먼저 잠재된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이 결국엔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생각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물론 기회가 있을 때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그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맞지만 조정기를 버티지 못하면 결국 빚만 남을 수 있으니 아무리 가격 상승이 기대된다 하더라도 무리한 대출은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부동산 투자하면 아파트 같은 집에 투자하시는 걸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집은 공공재입니다. 집 없이는 살 수가 없죠. 상가나 빌딩, 땅과 같은 다른 투자 수단으로서의 자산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단순히 아파트를 투자의 대상으로 보는 지금의 사회 분위기가 조금은 안타까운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집이지만 강남이나 한남동으로 대표되는 사치제 시장도 있습니다. 사치제는 사치가 가능한 사람들끼리 두면 됩니다. 부자들이 그림을 사고 보석을 사듯이 고급 주택이나 고급 아파트들을 사들이는 것이죠. 소위 명품 시계나 명품 브랜드들의 가격이 비싼 것은 그 제품 자체의 값이 비싼 것이 아니라 그 가격이 곧 권위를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논리적인 가격이 아닌 거죠.
그런 고급 주택의 가격을 기준으로 일반 주택의 가격 상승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사치재는 조정기에도 영향이 적죠. 사치재의 가격을 쫓아가던 일반재의 가격 조정 정도가 훨씬 크게 마련입니다. 그러니 공공재인 집을 사치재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시는 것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지금의 집값 상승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은 지금 집을 사시는 분들이 아니라 집을 판 사람들이겠죠. 그렇게 집값이 올라서 나는 돈을 버는데 다른 사람들이 막 불안해한다. 그러면 그리 유쾌한 투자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그림이나 보석의 가격이 오르는 것과는 다르게 집값이 오르면 집 없는 사람들은 왠지 불안해지고 그런 불안한 감정들은 사회 전체로 퍼져나가기 때문에 투자를 굳이 집이라는 공공재가 아닌 주식이나 채권, 집 외에 다른 부동산 같은 자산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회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고요. 평균 소득도 집값 수준으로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집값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데 내 수익이나 자산은 그만큼 오르고 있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무리하게 집을 사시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자기 개발에 투자하셔서 자신의 몸값을 더 높이셨으면 좋겠고요. 부동산 투자는 어느 정도의 시드머니가 필요하고 또 대출을 껴야 하지만 주식 투자는 소액으로 빚을 내지 않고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평등합니다. 한 주를 가지고 계시든 만 주를 가지고 계시든 그만큼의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주식 투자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투자가 큰 수익을 내는 이유는 바로 대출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큰 돈을 벌려면 이 대출을 이용한 레버리지를 꼭 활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물론 그런 위험 감수를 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기회도 찾아오지만 자기 자산이 충분치 않은 상황에서는 너무 위험한 것이죠. 결국은 레버리지도 어느 정도 자기 자산이 갖추어졌을 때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때문에 자산을 형성해 가시는 분들은 한 번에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손실 없이 꾸준한 수익을 올리시는 게 결과적으로는 더 빠르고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또 너무 안전만 중시하셔서 그 어떤 위험도 감수하지 않으시면 또 자산을 모으시기가 힘드니까요. 제 방송을 참고하셔서 안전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주식 투자든 부동산 투자든 시장 상황을 살피기 이전에 먼저 자신의 상황과 투자 대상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투자 대상에 대한 어떤 기준을 잡고 계시지 않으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디든 여러분의 돈을 노리는 존재들이 있거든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먼저 건강한 재정이 바탕이 돼야 된다는 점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